은혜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리저월드 안에 거하시든 또 바깥에서 이 방송을 함께 나누는 모든 분들 계신 곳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과 동행하는 귀한 한 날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세 번째 모리아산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보면서 믿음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말씀의 세 번째 시간을 이렇게 말씀드리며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가끔이 아니고요, 언제나 어떤 자리에서나 하나님을 시인함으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오늘 칠 절과 팔 절에 이삭이 그 아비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가로되 내 아버지, 그가 가로되 아들아 내가 여기 있다. 이삭이 말하기를 불과 나무는 있는데 아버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하는 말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 당신을 위하여 친히 준비하셨을 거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읽을 때 아브라함이 대답을 참 잘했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삭이 물을 때 야야야 아무 소리 하지 마. 네가 제물이야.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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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거고 네가 이제 하나님 앞에 불에 구워서 드릴 제물이야. 이렇게 말하지 않고 하나님이 당신을 위하여 친히 준비하실 거야 라고 말씀하신 그런 대답을 합니다. 이것은요, 말하기 곤란해서 이렇게 회피하는 어떤 적당한 말이 아니고요. 이것이 어떤 의미에서는 바로 아브라함의 신앙이었다는 겁니다. 매사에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생각에서 나오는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하는 것 같아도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결코 할 수가 없습니다. 목사의 목회를 가만히 돌아보면 그동안 화려하고 또 좋았던 시기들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만은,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에 생각하고 계획되고 야 이것이 내 길이구나 라고 하는 순간 속에서도 마지막 결정적인 순간에 문이 딱 닫히고 길이 꼬이고 문제가 생겨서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경우가 가끔씩 생길 때마다 아, 왜 이런 일이 벌어지지? 라고 하는 것. 지금 생각해 보면 그때도 그런 생각으로 마무리를 합니다마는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시면 되는 일이 아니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 말씀에 만일 누가 말하려고 하면 하나님 말씀을 하는 것처럼 하라. 누가 봉사하려고 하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처럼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모리아산의 모습 속에 아브라함이 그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이 상황 속에서 믿음이란 말과 행함에 하나님을 시인하고 인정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처럼 말에나 생각에나 행함에나 신앙이 배어 있어야 합니다. 주일날은 신앙이 있고 주 육 일은 신앙 없는 것처럼 사는 것도 엉터리고, 또 지 입으로는 아멘 할렐루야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하면서 돌아서면 그 일은 전혀 관계없이 다른 사람이 보기에도 저거 예수 믿는 사람 맞아? 이렇게 얘기할 만한 그런 모습이라면 그것도 틀린 것이고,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말 속에, 나의 행동 속에, 나의 생각 속에 주님을 시인하는 자의 모습, 주님을 사랑하는 그 고백에 있는 모습, 이것이 바로 믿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자, 야고보서 사 장 십오 절로부터 십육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한 구절 나오네요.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을 하리라 할 것이오늘 이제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고 그 자랑을 자랑하니 이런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다른 말로 말하면 쓸데없는 자랑을 하고 있으니 다 쓸데없는 일이다. 더 나쁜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 속에도 역시 말과 생각과 행동에 주님을 시인하고 주님 함께하고 주님을 중요히 여기는 그것이 바로 신앙, 믿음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모습 속에 말만 그리고 가끔씩만이 아니라 중요할 때는 철저하게 돌아보지 않고 외면하는 베드로 같은 그런 예수를 부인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언제나 어떤 상황 속에서나 하나님을 시인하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는 것, 오늘 모리아산 거기서 이 아브라함의 모습 속에서 오늘 배웁니다. 여러분, 오늘 한날도 주님과 함께 말씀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올바른 길을 잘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 나의 믿음은 주님을 시인하고 언제나 시인하고 주님만을 따라가는 종인지 주님, 우리 자신을 살펴보고 돌아보게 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복된 하루 되십시오.